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제 동생이요. 그 웃으면요, 그냥 잇몸이 다 보여요.
잇몸 천사라고 하죠. 연예인들 중에서도 잇몸 천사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아, 연예인들이 예쁘잖아요.
네, 맞아요. 아, 동생 안 이뻐요?
아, 아, 거미스마일 왜 생기는 걸까요?
상악과성장.
원장님,
네.
상악과성장.
쉬운 말로 번역해 주세요.
그러니까 윗턱이 많이 자랐다 뭐 이런 뜻이죠. 아래턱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제 아래로 좀 약간 떨어졌다, 하방으로 과성장했다, 길어졌다, 이런 뜻을 지금 어렵게 얘기하신 거예요.
거미스마일 치료가 되는가?
되죠. 이제 원래 웃을 때 좋은 라인은 이제 위치아의 치경부 라인보단 조금만 더 보이면 사실 괜찮은데, 예, 그 정도면 괜찮은데, 이제 웃을 때 예를 들자면 입술이 이제 발라당 까져가지고 오히려 잇몸의 길이가 치아 길이보다 더 길어 보이는 <laughs> 이런 경우면 이제 보기에 좀 안 좋은, 안 이쁜 그런 미소가 될 수 있겠죠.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근데 거미스마일 심하면 양악수술 얘기 나오지 않아요?
이제 거미스마일의 정도에 따라 다르죠.
근데 심하면 양악수술을 고려할 수도 있죠.
그쵸. 양악수술도 고려하고 양악수술로 안 될 때도 있고.
저는 좀 수술 무서워서 하면 교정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교정으로는 안 돼요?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아까 최 원장님이 얘기한 대로 이게 웃었을 때 잇몸이 내 치아 길이보다 더 보여. 이건 아무리 교정으로 해도 안 돼요.
덜 보이게 할 수는 있죠.
덜 보이게 하는 거지.
근데 이제 원하는 것처럼 이렇게 길었는데 이게 이만큼 들어가게끔은 그건 교정으로도 힘들다. 근데 이제 예전보다는 덜하게 할 수는 있겠다, 뭐 이런 거고, 이제 그리 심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정상으로 회복시킬 수도 있겠죠.
그쵸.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쉬운 교정은 아닌 것 같은데 치료 기간이 좀 더 길거나 이런 건 있나요?
뭐 약간 길 수 있죠. 왜냐하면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올리는 거니까 조금 길어지기도 해요. 근데 거미 스마일만 고친다고 하면 사실 이 년에서 이 년 반 이내로 끝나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상악골의 성장이 다운도 되고 앞으로도 나오고 좁기도 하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이상의 문제가 겹치면 엄청 길어지죠.
거미스마일이 있으면서 무턱 있는 분들도 꽤 많잖아요.
많죠.
그러니까 이제 윗턱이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아래턱이 뒤로 이렇게 밀리니까 옆에서 보면 내려오고 들어가니까 약간 돌출스러우면서 무턱이 되어 있는 경우, 그러면 이제 이 윗턱은 올라가고 아래턱이 이렇게 나가면 해결이 될 거 아니에요?
엄청 많아요.
근데 그 과정이 쓰리디로 가야 되니까 어렵겠죠.
아, 근데 연예인들 보면 거미스마일 가지고도 예쁜 사람 되게 많잖아요. 오히려 웃을 때 엄청 매력적으로 보이고. 그러면 내가 내 얼굴에 만족하면 굳이 이거 교정이나 수술을 안 고쳐도 되는 거 아닐까요?
음, 그럼 모든 게 그렇죠, 뭐 다.
당연하죠. 어, 내가 만족하고 내가 이쁘다는데 뭘.
잇몸이 많이 드러나니까 뭐 잇몸 건강이 다 안 좋다거나 뭐 이런 뭐 건강적으로 안 좋은 건 없을까요?
있죠.
아, 그럼 교정해야 되잖아요. 있는데.
근데 이제 그걸 느끼는 사람이 있고 못 느끼는 사람이 있어. 치과에 오시면 그런 이유들을 설명해 드리는데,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아, 맞아요, 듣고 보니 그런 것 같아요 라고 해서 동기부여가 되시는 분들은 개선을 해야 되는 거고요. 동기부여가 안 되고 어, 나 저는 괜찮아요, 이것도 괜찮아요 라고 하시면 그땐 그분이 결정하시는 거죠.
일단 구취가 심해. 구취가 정말 심해요. 왜냐면 입을 항상 이렇게 벌리고 있어요, 그분들은. 그래서 입이 잘 안 다물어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입이 자꾸 드라이해져서 구강 건조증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충치도 생기고 잇몸도 항상 여기가 부어 있어. 그러면 이런 분들은 당연히 치료를 해야 되는 정당한 이유를 갖게 되는 건데, 잇몸 냄새 나는 거 난 잘 모르겠어, 잇몸? 뭐 그냥 양치질하면 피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교정을 꼭 하셔야 합니다라고 강요를 할 수가 없는 게 교정치료예요. 왜냐하면 교정치료는 너무 오래 걸리니까 환자들이 충분히 motivation이 되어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 원장님 생각하시기에는 좀 있으신 분들한테 치료를 권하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그냥?
만약 제 가족이라면 당연히 거미스마일은 교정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할 거예요. 치아보다 잇몸이 더 많이 보이게 된다면 사람들의 시선이 그분의 잇몸 쪽으로 가게 돼 있거든요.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어, 저렇게 얼굴이 예쁜데 아, 웃을 때가 좀 안 이쁘구나. 그러면서 옥의 티, 저것만 좀 개선된다면 더 이쁠 텐데 라는 생각을 상대방에 대해 느끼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어떤 아름다움에 대한 관심이 있다면 과감하게 거미스마일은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고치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 젊었을 때 빨리 해서 마음껏 예쁘게 미소를 지으면서 생활하는 게 더 낫겠죠.
근데 어쨌든 잇몸 미소가 매력적일 때도 있지만 음, 아닐 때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이 기능을 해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치료의 선택은 환자분들이 충분히 고민하시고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